오늘도 해바라기 사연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조금은 철없고 힘들었던 학창시절을 보낸 후 현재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38살 예비 엄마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 아버지는 중소기업의 대표였고 사업이 승승장구하여 풍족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심지어 외동이었던 저를 위해 제가 원하는 것이나 가지고 싶어하는 것들이 있으면 뭐든 제 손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그렇게 계속 승승장구할 줄 알았던 아버지의 사업이 제가 중학교 때 기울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가 바로 IMF 즉 1997년 외환위기 때였고 저희 아버지의 사업도 그 영향을 피해갈 수 없었다고 하네요. 넓은 집에 살면서 가정부와 운전기사까지 썼던 저희는 시간이 갈수록 고용된 사람들을 잘라내기 시작했고 저의 평수도 점점 작아졌습니다. 결국 저희는 60평이 넘는 집에서 살다가 반지하에 살게 되었습니다. 사춘기였던 저는 그저 그 상황이 싫기만 했고 창피했던 것 같아요. 아빠와 엄마는 책임져야 할 가족이 있고 무너진 사업으로 인해 갚아야 할 빚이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일을 나가셨어요. 엄마는 음식점에 찾아가 주방에서 설거지라도 하게 해달라고 하며 돈을 벌었고 아빠는 인력업체에 나가 땀 범벅인 상태로 집에 들어오시곤 했습니다. 그때는 그런 아빠의 모습이 왜 그렇게 밉고 화가 났던 건지 저희를 책임지기 위해 매일같이 일을 하시는 아빠를 우연히 마주쳐도 인사도 한번 먼저 하지 않았어요. 아마 엄마와 아빠도 그런 저의 속마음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빠가 올 시간만 되면 먼저 자겠다고 눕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하루는 엄마가 아빠가 일을 나갔을 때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희경아, 넓은 집에서 살다가 좁은 집으로 오니까 힘들지? 갑자기 왜? 솔직히 힘들지. 엄마는 평생 손에 물도 안 묻힐 줄 알았는데 지금은 남의 가게에서 설거지나 하고 있고 억울하지 않아? 그래도 아빠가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조금 힘내보자. 아빠도 집에 오면 많이 지치고 힘드실 거야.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화가 막 나더라고요. 어린 나이여도 엄마가 저에게 이런 말을 꺼낸 목적이 아빠에게 조금 더 다가가 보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지금 누구 때문에 우리가 이 상황이 됐는지 알고 있으면서 내가 아빠한테 먼저 다가가 보라는 거야? 아니, 아빠가 힘들어도 가장이니까 티를 내지 못하는 거 알잖니. 엄마는 그런 뜻에서 엄마가 말하는 것을 끊고 저는 심한 말을 해버렸습니다. 몰라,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다 아빠 때문이야. 아빠 얼굴 보는 것도 싫고 매일같이 땀냄새 풍기면서 집에 들어오는 것도 싫어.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지만 이날 일찍 퇴근하게 되었던 아빠는 문 앞에서 저희가 한 대화를 다 듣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말을 뱉고 난 뒤 저는 먼저 자겠다고 누웠고 조금 시간이 지난 뒤 제가 자고 있는 줄 아셨는지 엄마는 제 뒤에서 소리 없이 흐느끼셨습니다.
며칠 후 갑자기 조폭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저희 집으로 찾아왔고 뜬금없이 돈을 내놓으라는 그 사람들에게 엄마와 저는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그 사람들이 가고 난 뒤 힘들게 일을 하고 온 아빠가 오고 나서 저는 참아왔던 서름이 폭발했습니다. 아빠, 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해? 오늘은 이상한 아저씨들이 와서 돈 달라고 하고 가더라. 진짜 지긋지긋해. 아빠가 미안하다. 이렇게 저희의 대화는 짧게 끝났지만 그 다음날 조금 많은 돈이 주방에 올려져 있었고 오늘부터 아빠가 많이 바빠서 오기 힘들 거야 라는 짧은 편지 한 장이 있었습니다. 그때 철없던 저는 그저 눈앞에 있는 돈에 기뻤고 행복했어요. 알고 보니 그 돈은 제가 나중에 시집이라도 갈 때 보태기 위해 아빠가 일을 하면서 조금씩 모아두었던 돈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이상한 아저씨들이 오지 않았지만 그와 더불어 아빠도 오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아빠가 저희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떠나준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졸업 후 운이 좋게도 바로 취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엄마와 저는 예전처럼 조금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힘든 시절을 지나고 저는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할 때 저희 집 형편이 어려운 것을 알고 시부모님은 예단도 필요 없다고 해주시더군요. 하지만 엄마는 제가 결혼할 때를 위해 아껴두었던 종짓돈을 꺼내 저에게 주어주었습니다. 엄마, 나도 모아둔 돈 있어요. 이 돈으로 지금까지 고생한 거 보상받고 조금이라도 쉬어. 그래도 하나뿐인 자식 결혼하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 엄마 된 도리지. 어렸을 때는 하고 싶어 하는 거 다 하게 해줄 수 있었는데 크면서 하고 싶은 거 말도 못하고 얼마나 속이 상했을지 생각하면 엄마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돼. 좋은 사람 만났으니까 이제라도 행복하게 살아. 그렇게 저는 앞으로 행복한 결혼식을 올릴 수 있게 되었지만 비어있을 아빠의 자리를 생각하니 씁쓸하더라고요. 사실 결혼 준비하기 전부터 아빠를 찾기 위해 주변 어른들에게 전화도 하고 직접 찾아뵙기도 하면서 아빠의 행방을 여쭤봤었는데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분들에게 혹시 아빠가 찾아오시면 알려드리라고 저희 집 주소와 번호를 항상 남기고 갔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 날짜가 점점 다가오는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원래 모르는 번호는 잘 받지 않는데 이상하게 이 전화는 꼭 받아야 할 것 같았어요. 여보세요? 최희경 씨 전화 맞나요? 네, 최희경 맞는데요. 누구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는 뚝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목소리였습니다. 혹시 아빠인가 싶었지만 설마 하는 생각에 그냥 다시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 일이 잊혀질 정도로 결혼식 준비에 바빴을 때 휴일이 찾아오게 되었고 엄마와 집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리는 겁니다. 택배인가 보다 하고 문을 열었는데 글쎄 웬 남자가 저희 집 앞에 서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얼굴을 보니 아빠인 겁니다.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후 본 아빠의 모습은 많이 헬스케진 모습이더군요.
너무나 놀랐지만 눈물이 먼저 나왔습니다. 제가 우는 모습을 보고는 아빠는 많이 당황한 듯 보였어요. 그리고 제가 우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 있는 건지 보기 위해 현관문 쪽으로 온 엄마도 깜짝 놀라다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저희는 아빠를 집 안으로 들어오시라고 했어요. 저희는 아빠가 사라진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뭘 하면서 살고 계셨는지 물어보았는데 마음이 찢어지더군요. 아빠는 자신의 사업으로 인해 상처를 입게 된 엄마와 저에게 너무나 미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일을 해서 저희를 먹여 살리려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사업을 하면서 빌렸던 돈은 점점 불어나게 되었고 아빠한테만 찾아오던 조폭들이 집까지 찾아오는 것을 보곤 더 이상 저희 옆에 있으면 안 될 것 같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을 하고 받은 돈에서 제가 나중에 결혼이라도 할 때 보태주려고 조금씩 모아둔 돈을 집에 두고 나간 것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떠난 아빠는 저희가 찾지 못하게 하기 위해 시골로 내려가고 돈을 빌린 사람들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려주고는 성실하게 돈을 갚았다고 합니다. 사실 돈은 오래전에 다 갚았는데 저희에게 연락할 자신도 없었고 알아낼 방법도 생각도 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던 중 몇 달 전 제가 찾아뵀던 어른 중 한 분을 만나게 되었고 제 번호와 주소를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분께는 자신을 만났다는 사실을 저에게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는 계속 제 소식을 그분을 통해 들었다고 하더군요. 제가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찾아간다고 해도 도움이 될 수 없을 거라는 생각으로 연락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그런 속상한 마음을 풀기 위해 술을 먹다가 저에게 전화를 걸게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전화기 너머 들리는 제 목소리를 듣고 지금 뭐 하는 건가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전화를 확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집에 가는 길에 관심도 가져본 적 없었던 복권집이 유독 눈에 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 하나 사서 당첨이라도 되면 당당하게 우리 딸에게 연락해서 결혼 자금으로 보태줘야지라는 생각으로 복권을 5개나 사서 집으로 갔다고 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복권 번호를 확인하던 도중 5개 중 4개가 꽝이길래 내가 미쳤지 돈 날릴 게 뻔한데 복권을 샀네 하면서 마지막 종이를 확인하는데 글쎄 1등이 당첨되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아서 몇 번이나 번호를 다시 확인했다고 해요. 그런데 확인을 계속해봐도 1등이 확실했다고 합니다. 아빠는 드디어 우리 가족을 호강시켜 줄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동네 농땡을 가서 돈을 받아온 다음날 저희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20년간 그렇게 힘든 삶 속에서 저희만 생각하며 견뎌주었던 아빠에게 너무 감사하고 속상했어요. 빈털터리로 찾아오셨더라도 저희는 아빠를 반갑게 맞이했을 텐데 아빠가 돈이 없어서 찾아오지 못하고 있었다는 걸 듣고는 제가 어렸을 때 아빠에게 했던 말 때문인 것 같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죄송했습니다. 아빠가 와준 그날 저희는 20년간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며 시간이 가는 줄 몰랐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러면서 제가 학창시절 아빠의 모습도 싫고 열심히 일하고 와서 나는 땀냄새도 싫다고 한 것을 아빠가 모두 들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마음이 찢어지더군요.
계속 바래왔던 함께 울고 웃는 저희 가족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얼마 뒤 만들어질 제 가정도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를 찾아와준 아빠 덕분에 결혼식 부모 자리에는 아빠, 엄마 두 분 다 앉아 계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아빠와 엄마는 복권에 당첨되고 받은 돈으로 행복한 노후를 즐기고 계세요. 평생 일만 하고 고생하신 저희 부모님이 이제서야 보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아빠께도 효도를 할 수 있게 되어 참 행복해요. 다른 사람들이 부모님에게 효도를 해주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빠가 생각나서 참 속상했는데 이젠 저도 가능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기쁩니다. 그리고 저는 결혼 2년 만에 아이를 임신하여 출산 날짜를 기다리고 있어요. 원래 딸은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한다고 하던데 제 남편이 아빠처럼 믿음직스럽고 책임감이 있는 남자라서 참 행복하네요. 저희 가족에게 찾아와준 이 안정감과 행복이 평생 오랫동안 유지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저의 아이가 좋은 것만 바라보며 살았으면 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